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네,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네, 제오 회 상주곶감배 동호인 초청 족구대 사십 대부 준결승전이 이곳 상주에서 열립니다. 네, 김진규 선수 보이죠? 네, 이장철 선수도 보이고 이진욱, 어, 그리고 공격수가 안 보이네요. 네, 건너편은 박복현 선수가 이끄는 춘천지인입니다. 네, 제오 회 상주곶감 동호인 초청 족구대. 네, 이 지역에 오면 늘 오시는, 계시는 분들입니다. 네, 이게 축구장이죠. 이렇게 우리 울산 쪽에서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동대문 한빛 그리고 현자. 네, 이것도 찍고 있어요. 네, 무인 카메라. 그리고 또 다른 사강의 네, 주인공 이광용 선수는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늦게 갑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끝까지 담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홈팀이다 보니까 우리 또 지인들 인사하고 이렇게 좀 늦었죠. 네, 이런 거 필요합니다. 네, 춘천 지인은 멀리 강원도에서 왔고 여기는 경상북도죠. 네, 저는 경기도와 서울에서 왔습니다. 팀은 경기도, 집은 서울이죠. 네. 네, 오늘은 흐린 날씨예요. 어, 저도 선수로 뛰어서 팔 강 갔습니다. 네, <laughs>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죠. 저 목표는 팔 강이었는데 오늘 그 꿈을 이뤘고 그것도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대회에서 사십 대부 팔 강도 갔어요. 네.
네, 감독님은 김영대 경북 족구협회 홍보이사님이시죠. 네, 그분 초대로 저도 오게 되었습니다. 네.
김덕태 전임 회장님, 상주시 족구협회 김덕태 전임 회장님.
네, 김진규 선수가 서브 넣었나요? 네, 맞네요. 네, 선취점 곡강. 네, 바로 서브를 바꾸죠. 이광용 선수. 와, 서브 에이스네요. 이 대 영.
네, 오늘은 상주입니다. 우리들의 사십 대부 경기고요. 대구 위너, 경상도 홈팀 대구 위너 대 오, 멀리서 왔어요. 여주 어울림. 곽병준 선수 득점이네요. 자, 팔 대 육 리드 대구 위너. 아, 여주 어울림 일 세트를 이겼군요. 저는 지금 도착했습니다. 네. 쫙 미끌리죠?
초청 일반부 자천넷 네토 구미 복귀합니다.
아, 서브 좋은데 그렇게 좋은 서브를 잘 받네요.
초청 일반부 사 쿼터로 출전 바랍니다.
이야, 안축이 쫙 빨랫줄이었는데 그걸 또 잘 받네요. 이야, 좋네요. 팔 대 칠, 칠 대 팔.
초청 사십 대부 대구 인호 홍
오, 박건민 선수 대단하죠?
학비 일 쿼터로 출전 바랍니다.
야, 전국구 대구 위너와 상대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결코. 일 세트 이기고 이 세트 칠 대 팔 한 점 뒤지고 있네요. 야, 서브 흔들죠? 살려냈어요. 자, 팔 대 팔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 또 즐거운 분들, 또 우리 친교를 다지다 보니까 못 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보셨죠? 멀다 멀다. 오케이. 지금 이 뿌연 거 보시죠? 이야, 박건민 뒤집네요. 구 대 팔. 오, 완전 대단합니다. 와, 이게 삼 세트 갈 거 있습니까? 야. 여주 올림 입장에서는 이 세트에서 끝내야 합니다. 어, 상수 형, 아, 이거 상수 형님, 이거. 정수대 형님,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백경환 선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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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십 대랑 전비대입니다.
예, 그쵸. 사십 대 일반부. 제가 오늘 선수로 뛰어가지고. 여기, 예. 아, 안녕하세요, 형님.
초청 일반부 태양스포츠 홍 구미 봉고 오 쿼터로 출전 바랍니다. 초청 일반부 태양스포츠 홍 구미 봉고 오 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 대 팔. 아, 서브 좋죠. 이런 날 짱입니다. 야, 노련하네요. 네, 곽병준 선수는 구력도 오래됐고 상당히 노련합니다. 네. 이제 키는 저만 합니다. 네, 우리 박건민 선수보다 조금 작아요. 그러나 이제 구력과 실력은 앞서는데 어쨌든 뒤지고 있죠. 구 대 십, 한 점 뒤지고 있습니다. 이 서브가 무시 안축 좋아요. 쭉쭉 미끌립니다. 이, 오늘 같은 날.
오케이, 앞에서 잘 긁었습니다. 이쁘게. 아, 나가네요. 십 대 십.
각 코트 주심님, 감독님은 제외한 다른 선수단은 충분히 충분한 비거리가
살았죠? 아우, 다행입니다.
선수단 뒤로 좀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너의 공격.
선수단 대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선수 감독 외에는
오, 이걸 봤죠? 와, 세터 수비 좋네요.
라인 바깥으로 좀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여주어울림 바로 넘기고.
세 코트 사이에 계신 선수단 뒤로 좀 이동해 주세요.
늦게 왔어, 이제 왔어. <laughs> 아, 십일 대 십으로 다시 뒤집습니다. 와, 이 서브. 이게 이제 비 오는 날하고 같은 효과인데, 수중전. 현대족구, 현대족구의 트렌드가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이슬이 맺혀요. 그래서 첫 경기, 오늘은 뿌였네요. 지금 이 경기인데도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어차기, 와, 리시브 좋죠? 미, 돌아요. 그래도 공이. 아, 이거 그냥 넘겨야 해요. 밀어차기 타법의 서브가 주요합니다. 이게 서브 게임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제 그 좋은 서브를 우리 수비수들의 기본기와 실력으로 네모 안에 넣거나 good 리시브를 하는 겁니다. 네, 십사 대 십. 세트 포인트네요. 아, 잘했죠. 어, 잘 보네요. 자수비 잘 보네. 아, 우수비하고 겹쳤는데요. 아까는 이걸 잘 막았고, 요번에는 터치아웃. 곽병준 선수 노련하네요. 아, 십오 대 십으로 이깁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하면 점수가 되냐를 너무 잘 알아요. 아, 일 대 일.